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거는 어, 누다 군생인데요. 어, 조금 시간이 그 걸리더라도 요 잎장을 조금 떼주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어차피 잎꽂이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조금 말리도록 할게요. 잎장을 조금 어차피 떼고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구도 나오네요. 그래도 요번에 제가 미쓰다육 거기 어, 꽃방에 가서 배운 게 어, 누다는 꼬집어줘야 여기서 얼굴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 대부분 보니까 누다가 군생 같은 경우에는 꽃송이처럼 얼굴이 위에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나오더라고요. 군생이. 그래서 이거는 자구들이 속 안에 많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엄청 많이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 잎장을. 여기는 제가 이제 지금부터 빠른빠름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영상 편집할 때.
이 정도만 해서 식재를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 조금 달랑달랑한데 어, 요거는 나중에 떨어지는 것보다 지금 아예 뗄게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갖고 어, 한 몸처럼 그렇게 심어주도록 할게요. 어, 여기는 이렇게 군생이 어, 자구가 이렇게 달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같이 심어주도록 할게요. 어, 이만큼이나 땄습니다. 어, 여기 깔망은 깔, 깔망을 깔고요. 깔망을 깔고요. 여기다가 배수층을 조금 넣어주고요. 먼저 큰 아이부터 자리를 잡아가지고 조금 이 정도로 심어줄게요. 어, 이거 잎장을 떼어내니까 시원합니다. 여기 자구도 하나 떨어졌어요. 아까워라. 여기 좀 말리면 나중에 식재를 해주고 이렇게 심어줄게요. 콩콩콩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해줄게요. 아이들이 조금 파묻혀도 뚫고 나올 거니까.
이렇게 해서 그늘에 조금 둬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누다를 식재를 해봤는데요. 어, 어떤가요? 조금 깔끔해졌나요? 어, 오늘도 어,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